해주셔가지고 목소리가 계속 아른거릴 것 같아요.
네, 오늘 그리고 뭐 치어리더 출신 분, 비제이 분들이 또 많이 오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요즘에 뭐 스우파에 이어서 스맨파까지 해가지고 댄스에 뭔가 열정이 넘치는 나라, 우리나라의 약간 풍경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어.
아, 그래요.
네, 오늘 그래서 아뮤소도 얼마나 뜨거운 열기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네.
네네. 자, 오늘 뭐 대결 진행 방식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대결 진행 방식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요. 에이에프 음악 공식 채널에서만 투표가 진행됩니다. 무대에 앞서 각자 코스프레에 대한 점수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무대에 대한 점수 칠십 퍼센트가 반영됩니다. 무대에 대한 점수 투표는요, A팀 무대와 아, 무대 시작과 동시에 시작하고요. B팀 무대의 종료와 함께 종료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대성 형님.
네.
오늘 이렇게 또 비제이 분들이 많이 또 이렇게 준비 의상을 정말 열심히 준비해 주셨는데 한 번 한 번 또 이렇게 또 인터뷰를 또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 그렇죠. 어, 그러면 또 제가 직접 자리로 찾아가서 이제 인터뷰를 해볼 텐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 에이에프 음악 공식 채널에서 투표가 진행될 거예요.
네.
자, 우리 투표창 오픈해주세요.
네, 코스프레에 대한 점수를 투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가서 해주세요.
자, <laughs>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